반갑습니다. 강남선비고요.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주가 전망하기 전에 저를 모르신 분들은 일시정지해 두시고 이런 글들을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 포스코홀딩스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제가 포스코홀딩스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최근에 이제 이차전지 쪽이 반등을 한다. 이차전지 쪽이 반등을 하면 아무래도 포스코홀딩스의 내러티브가 과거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까지 포스코홀딩스가 상승을 보인 거는 결국에는 이차전지에 대한 가능성 때문에 생긴 거 아니겠습니까? 리튬 사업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value에 대한 어, 재부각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들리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육일 당시에 에코프로도 그때가 고점이었어요. 에코프로가 고점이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올라간 거였고, 그 실제 기업 가치가 변한 건 아니었었습니다. 냉정히 말씀드리면. 그리고 리튬 가격이 급락이 나왔었죠. 지금 시장 상황이 매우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이차전지가 최근에 조금 어, 선방했습니다. 그쵸? 엘지에너지솔루션 선방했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여러분들이 만약에 포스코홀딩스를 추가로 매수하면 어떨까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어, 만약에 포스코홀딩스 물리셨다면은 저는 포스코홀딩스를 추가로 하기보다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처럼 또는 포스코퓨처엠처럼 <clears throat> 롯데에너지머티리얼 이렇게 직접 수혜가 있는 종목을 사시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그 이유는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어, 상승률 측면에서 과거에 단 한 번도 큰 상승이 나온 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이게 금융위기 전, 이천칠 금융위기 전에 당시에 조선, 철강, 건설 쪽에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었죠. 그러면서 이제 철강 대장주인 포스코홀딩스, 그리고 이 등주 현대제철, 삼 등주 동국제강까지 그런 주식들이 상승을 했던 타이밍 말고는 과거에 아주 오랜 동안 포스코홀딩스는 굉장히 부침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입장에서 포스코홀딩스를 장기적으로 이십 년 놓고 보면 괜찮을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한 이 년 또는 일 년을 놓고 봤을 때는 포스코홀딩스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갈 확률도 있지만 상대적으로는 수익률 측면에서는 조금 더, 어, 다른 쪽이 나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어, 다만 선생님들이 포스코홀딩스를 사랑에 빠져가지고 포스코홀딩스 무조건 산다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들은요, 최근에 목표 주가 상승률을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대다수의 증권사 리포트가 목표 주가를 하향하면서 포스코홀딩스는 사십육만 원과 오십, 칠십만 원 사이를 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를 했는데, 항상 저 목표 주가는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 놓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사십육만 원이 나왔다. 사십육만 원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그쵸? 삼십팔만 원 정도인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사십만 원까지 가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어, 제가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안 좋은 얘기를 들어서 너무 죄송하지만 포스코홀딩스는 과감히 매수해도 되지만 지금은 이제 저가 매수 차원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거고요. 어, 제가 이제 꾸준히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지금 구월은 이차전지 플러스 뭐예요? 바이오 쪽이 좋을 것이다 얘기를 제가 지난, 어, 며칠, 몇, 지난주부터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월요일에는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시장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은 구월에는 분명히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구월은 이제 명절을 앞두고 있고, 명절을 앞두고 있다는 것 자체가 여기서 보시면은 구월 이일과 구월 삼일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이른 추석으로 그 전에 시장 하락 가능성이 있다. 저가 매수 기회를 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현금 비중을 확보하고 중장기는 조선, 건설, 단기는 제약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특히 조선하고 제약바이오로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되도록 급락 이후에 매수가 부근에서 재매수를 하시고 구월 삼일에 다시 한번 현금 비중을 확보하면서 유연하게 대응하십시오. 어, 현금 비중, 현금 확보 이 얘기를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지금부터 시장이 이제 만약에 하락을 해서 어느 순간이 온다면은 어, 다시 <clears throat> 주식 비중 확보를 얘기하면서 그동안 이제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만 특별히 공유해드렸던 그런 종목들을 어, 이제 멤버십에서 직접 매수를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멤버십을 가입 안 하신 분들은, 혼자서 주식을 하실 분들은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 좋아요 꾸, 꾸준히 눌러주시면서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이제 후행이죠, 후행. 이미 올라간 종목에 대해서 또는 이제 어, 나중에 한 이, 삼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올라갈 종목에 대해서 후행해서 여러분들이 어, 브리핑을 받으셔야 되니까 아무래도 이게 가입을 돈 내고 가입을 해서 여러분들 같이 공부를 하시는 전략이 좋습니다. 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은 대다수가 그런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아집, 고집, 고지식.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어디서 손실 봤어. 그 손실 본데 죄송한데요. 여러분들이 어, 그분들하고 저랑 클래스가 같다고 생각하시는 건 굉장히 큰 계산착오입니다. 어, 저는 많은 분들에게 이천십육 년, 제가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이 일을 했는데 이천육 년부터 주식 투자에 대해서 연구를 했었고, 그래서 가, 아까 이천칠 금융위기에 대해서 얘기 드린 거예요. 포스코홀딩스 하나만 놓고 봐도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이 워렌 버핏이 이천육 년에 포스코를 투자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당시에 이제 피이알이 낮았으며, 한국 주식은 이게 이제 어, 공식 같은 게 있어요. 피이알이 낮아야 되고요. 피이알이 여섯 배 이하여야 되고, 그리고 알오이가, 알오이가 이십 배, 열다섯 배 이상이어야 돼요.
그리고 영업이익률도 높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본이익률이라든지 영업이익률이 높, 높다는 것 자체가 어 이제 부가가치가 높은 거거든요. 당시에 포스코는 부가가치가 높은 회사였습니다. 그러면 지금 포스코홀딩스뿐만 아니고 어, 기존에 아주 오래전에부터 주도주 역할을 했던 종목들이 다 알오이랑 영업이익률이 낮습니다. 이뿐만 아니고 네이버도 보실까요? 네이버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옛날에는 영업이익률 삼십 퍼센트 이상인 회사였어요. 근데 영업이익률이 좀 낮아졌죠? 알오이는 급격히 낮아졌습니다. 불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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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년 전만 해도 십오를, 십오를 찍던 회사가 육, 칠까지 낮아졌어요. 그러면 이런 회사는 전혀 힘을 못 쓰는 겁니다. 반면에 최근, 최근 이제 실적이 좋게 나온 회사가 어디죠? 그쵸? 조선주입니다. 조선주. 조선주, 그리고 이제, 어, 제약바이오 쪽에서도 그림이 그려지고, 그리고 이차전지 쪽에서도 금일에서 낙폭과대 인식 속에 전일 갭하락을 이천육백 선을 회복할 시도할 것인데, 대내적으로는 금투세 이슈, 대외적으로는 엔비디아 고평가 해소 구간이 동시에 경기 침체 및 연준 정책 경로 불확실성 등, 그러니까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있죠. 그 과정 속에서 아이티가 전 이차전지가 수익률 상위 업종이었습니다. 저가 매수가 들어왔다는 거죠. 투신과 외국인들이 이차전지 쪽을 이제 비중을 넣어야 되니까 들어온 거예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저점 대비 이십팔 퍼센트나 상승 기록했는데 추세적 반등을 이어갈지 단기적으로 긍정적 관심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오늘 장전에 교육을 시켜드렸는데, 어, 오늘 이제 나쁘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이런 종목은 사실 이제 만약에 하락하더라도 지금 삼십팔만 원 부근에서는 매수를 한다면은, 그러니까 삼십칠만 원, 삼십구만 원, 삼십오만 원 이런 라인 매수를 한다면 또 수익이 날 확률이 높은 패턴을 만들고 있다는 거죠. 지금 어, 여러분들 이십사 년 말에 중국 에프에스디 판매 승인 가능성 및 잠재력을 보면은 미국에서 이제 테슬라가 중국 에프에스디 판매 승인 그 잠재력을 주목할 필요가 있다. 미래에셋증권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분석할 때는 이런 테슬라도 같이 공부를 해야겠죠. 지금 사실 미국에서 급락을 하는 상황 속에서 최근에 테슬라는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는 급락했지만 테슬라는 괜찮았어요. 그러면서 반도체 쪽은 하락, 이차전지는 반등, 뭐 이런 분위기였는데, 저는 이런 분위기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단기적으로는 이제 해리스 relative가 생기면서 이차전지 쪽이 반등을 할 수 있겠지만, 그 해리스 relative가 끝나는 시점이 생기면 다시 한번 이제 반도체 쪽이 또 반등을 한다. 그러니까 지금 내린다고 해서 그 내리는 종목들을 매도를 하고 이차전지를 매수를 한다 그러면 지금은 괜찮지만 그게 조금만 늦어지면은 고점을 이제 이차전지 고점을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이차전지도 눌림목에서 기술적으로 좀 잡는 전략이 중요하겠어요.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분들이 공통적으로 힘들어하는 게 지금 한두 달 매집을 해가지고 손실이 나는 날도 있겠죠, 회원분들이. 근데 수익이 이렇게 꾸준히 나는 이유는 뭐냐면은 지금 한두 달 매집을 해가지고 석 달 후부터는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을 사셔야 되는데, 그게 저는 이제 생물보안법 관련주들이 대장 흐름을 만들 수 있다. 구월 십일 트럼프 해리스 에이비씨 방송 대선 후보 티비 토론회를 보면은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 여기서 이제 하는데, 어, 저는 이제 해리스가 지지율이 칠 퍼센트 이상 격차가 만들어지는 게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과거에 힐러리 클린턴이 트럼프의 지지율이 칠 퍼센트 전후였고, 그리고 <clears throat> 칠 퍼센트를 꺾은 게 간접선거제 영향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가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이제 이 차 전지는 어, 어설프게 사는 사람들은 고점에 몰릴 거고, 근데 이제 해리스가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당연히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지금 사신 분들은 사십만 원을 돌파해서 오십만 원을 향해 쭉 밀어 올릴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저는 포스코홀딩스 사시는 분들은 이 기본적으로는 긍정적이라고 보지만, 만약에 <clears throat> 트럼프가 될지 해리스가 될지 여러분들이 뭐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볼 수 있는, 있, 있다면은 그렇게 해보시고, 저는 이제 어, 트럼프가 되든 해리스가 되든 무관하게 지금은 뭐예요? 그쵸, 제약바이오 쪽에서 향후의 모멘텀이 계속 이어질 수 있으면서 어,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돌파하는 이런 종목들에 좀, 어, 여러분들이 좀 승부를 걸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 빅데이터 멤버십에서는 이미 어떤 종목을 제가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종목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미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이제 과거에 어, 최근에 이제 말씀드렸던 게 오젬픽 페이스에 대해서 교육을 시켜드렸죠. 그 오젬픽 페이스가 뭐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어, 비만 치료제 잘 아시죠? 비만 치료제 이제 시, 시장 초기에 있습니다. 초기 시장인데 이 비만 치료제로 인해서 어, 오젬픽 페이스, 그러니까 엉덩이가 납작해지고 얼굴이 급속도로 늙, 갑자기 늙어 보이는 거예요. 비만은 치료하는데 얼굴이 갑, 갑자기 늙으니까 얼굴을 어, 뭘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 뭘 넣어줘야 되는데 뭐예요? 톡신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톡신 회사들의 어, 성장률이 굉장히 크다는 걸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고, 톡신뿐만 아니고 어, 지금 전 세계적으로 내러티브가 형성되는 게 뭐냐면은 리쥬란이라는 건데요. 어, 미국에서 또 뿐만 아니고 왜 전, 전 세계적으로 리쥬란이 왜 이렇게 인기냐? 한국의 꾸미지 않은 철저한 완벽한 스타일링. 그러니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아, 나 화장 안 했어. 그죠? 뭐 잠자고 일어나는데 화장 안 했다고 다들 뻥쳐요, 한국 여자들이. 근데 이제 그만큼 어, 보톡스도 맞고 스킨부스터도 맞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이런 이제 그 뷰티에 대해서는 K-뷰티가 글로벌에서 굉장히 핫한 인기 키워드로 떠오르고 있는 게 현실이죠. 근데 저는 이게 고려시대 말기부터, 그쵸? 기황후 그때부터요. 조선시대부터 우리나라가 그, 그 중, 이제 중국의 원나라 시대부터 해서 어, 너무 이쁘다는 거예요. 고려, 고려, 고려인들이 이쁘니까 고려 여성들 좀 데리고 와라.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조선왕조실록 아마 일, 일 편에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드리는 얘기는 이런 얘기들이 뭐냐면은 K-뷰티가 지금 굉장히 핫한데 K-뷰티 관련주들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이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멤버십에서는 장전에 오늘도 교육을 했던 게 뭐냐면은 어, 지금 이제 여러분들 공부를 따로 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clears throat> 자, 자세히 보세요. 공부를 따로 해야 될 게 지금 에이피알은 팝스타 저스틴 비버의 아내이자 모델인 헤일리 비버가 메디큐브 에이지알 부스터 힐러를 사용한 스킨케어 소개한 틱톡 영상이 주목받고 있고, 해당 영상은 조회수 천칠백만 회. 올해 상반기 에이피알은 미국에서 오백억 원의 매출을 기록했다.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시장이 급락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떨어지는 종목들이 있죠. 그건 뭐냐면은 뭐예요? 그쵸. 피부 미용, 의료기기 뭐 이런 쪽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관심 갖고 보셔야 될 게 바로 이런 쪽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제약바이오가 기본적으로 좋은데 우리 멤버십에서 이미 제약바이오 쪽에서 아, 앞으로 한 달간 매집을 해서 석 달 후에 큰 수익을 낼 만한 종목들을 매집을 시켜드리고 있고, 그런 종목들은 아마 여러분들이 혼자서 주식하는 것보다 같이 오셔서 공부를 같이 해보시는 전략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에 멤버십에 함께 이번 기회에 가입, 돈, 돈 내고 가입하는 겁니다. 어, 세상에 공짜가 없습니다. 공짜, 공짜로 무료로 뭐 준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다 여러분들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큰 고통을 안내해 줄 사람들입니다. 저처럼 대놓고 돈 내고 가입하라고 하는 분들이 진짜, 진짜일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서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포스코홀딩스 제가 여러분들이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갈 때까지 무척 응원할 거고요. 실제로 그렇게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앞으로는 이차전지 지금 대세적으로는 어, 저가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 포스코퓨처엠, 나노신소재, 신소재 계속 관심 가지시면서 롯데에너지머티리얼도 어, 추가 상승이 이제 여기서는 오만 원까지 그냥 쭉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죠. 근데 다만 이제 어, 지금부터 큰 상승은 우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 함께 공부를 해보시기 바랍니다.